오늘을 금요일 worship은 보신 것처럼 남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남선교회 헌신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예배의 자리를 찾으신 모든 분들의 이 헌신과 또 결단도 기쁘게 받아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잘 오셨는데요. 특별히 오늘 헌신하시는 남선교회 회원분들은 제가 이렇게 뵈니까 이제 아버지에서 이제 할아버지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말은 한 세대가 지나가고 다음 세대가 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실 수 있는 그런 연륜을 가지게 되셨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내 시대를 치열하게 또 열심히 살던 시대를 지나가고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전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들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남길 수 있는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실 그런 경륜을 갖게 되셨다는 뜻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헌신하시는 남선교회 모든 분들과 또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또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주님 안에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며 또 무엇을 남길 수 있는 어른이 될 것인가, 이렇게 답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유산을 남깁시다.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믿음의 유산을 남깁시다. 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요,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누구나 그 생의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그 세계적인 악인들도 죽기 직전에는 솔직하게 자기의 죄를 털어놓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도 그 마지막에 자신의 솔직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유언에는요, 그가 살아온 인생이 담겨 있고요, 또 다윗의 후손들이 이렇게 살기를 바란다라는 소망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그의 유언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요. 여기서 이새의 아들이라는 표현은요, 다윗이 그의 청년기에 스스로 소개할 때도 잠깐 사용했지만 주로 다윗의 원수들이 다윗을 조롱할 때 사용했던 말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0장에 보면 다윗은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일 것이라는 걸 눈치채고 사울의 아들이자 또 다윗의 절친이었던 요나단의 도움으로 도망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마음먹었다가 자신의 아들 요나단 때문에 실패하게 되자 극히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을 비난하며 이렇게 다윗을 표현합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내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가 됨을 내가 알지 못하랴.
또 22장을 이어서 보면 사울이 자신의 부하들을 다그치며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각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으로 삼겠느냐. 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모욕했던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도 다윗을 조롱할 때 이렇게 불렀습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도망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또 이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20장에 나오는 반역을 일으킨 세바라는 불량배가 있는데요. 그도 다윗을 부를 때 이새의 아들이라면서 다윗을 조롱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또 다윗이 스스로를 표현한 이새의 아들은 원수들이 다윗을 깎아내리고 무시할 때 사용했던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자신의 생을 마치고 유언을 남기면서 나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다, 또는 나는 전쟁에 능한 왕이다, 내가 싸워서 다 승리했다, 또는 나는 조상들의 잃어버린 영토를 다 회복한 대단한 왕이다, 이렇게 자기 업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왜 하필이면 이새의 아들이 말하며 라는 말을 가장 앞에 두었을까요? 이것은요, 스스로를 높이지 않는 다윗 왕의 겸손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기 자랑은 피할 수 없는 우리의 본성입니다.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자기 과시는요, 어쩌면 필연적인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끄러운 것은 감추고 또 자신을 과대 포장하고 싶은 마음은 아담 시대부터 이어진 죄의 본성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 안에 평생을 살았던 다윗은요, 이새의 아들이라는 표현으로 스스로가 죄인이며 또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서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는 겸손한 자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헌신하는 남선교회 회원분들, 또 예배하시는 성도님들과 제가 이런 다윗의 모습을 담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꾸미고 포장하느라고 애쓰지만 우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또 어느 누구에게도 자랑할 것이 없음을 정직하게 인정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도요, 스스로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불렀고요, 위대한 성자라고 불리는 프란체스코도 스스로를 세상에서 가장 악한 자라고 불렀습니다. 루터도 예수 믿는 사람을 정의하면서 의인인 동시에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겨주셔서 의인이 되었지만 그 본질이 죄인이었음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비유를 통해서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기 의로움을 고백했던 바리새인이 아니라 성경의 표현을 그대로 말씀드리면 멀찍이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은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자신이 죄인임을 정직히 고백했던 세리가 의로운 사람이라 칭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1절 말씀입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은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여기는 우리 아버지들, 우리 또 헌신하시는 남선교회 회원분들에게는 특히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은요, 약한 모습이 아니라 진정으로 강한 모습입니다. 용기 있는 사람만이 이런 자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정직히 드러낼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다윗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사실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낮아진 사람들, 이렇게 겸손하게 솔직히 자기의 위치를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낮은 자리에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높이 세워주십니다. 다윗이 표현한 이 표현에 나오는 세워지다라는 히브리어 후캄은요, 일어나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의 수동태입니다. 즉 스스로 세워졌다, 일어났다라는 뜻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일으켜 세워진 그 상태를 말합니다. 다윗은 스스로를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나는 자격이 없는, 나는 부끄러운 이새의 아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왕이 되기까지 높이 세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다윗보다 더 위대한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다윗도 한번 경험해보지 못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들에게는 베풀어 주셨고요, 또 그 십자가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는 사명자로 우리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과 똑같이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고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이었고 연약한 사람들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지극히 높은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얼마나 가졌는가, 또 얼마나 배웠는가, 무슨 일을 하는가, 이것이 우리의 신분을 증명해 주던 과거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이제 이 땅에서만 잠깐 사용하고 사라질 직분이 아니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영원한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 스스로 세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림 받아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윗은 스스로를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자신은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기름 부음은요, 성경에서 주로 거의 대부분 성령을 가리킬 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기름 부음을 성령으로 보면 저와 여러분들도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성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을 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이 말씀처럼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것이 바로 내게 기름 부으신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님의 은혜로 기름 부으사 우리를 사명자로 세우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을 주신 것, 이 일이 다윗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이루어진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과 같은 겸손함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다윗과 같이 겸손함과 낮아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주셨으며 거룩한 직분을 맡겨주셨으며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셨다는 사실 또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스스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자신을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겸손하게 이새의 아들이라 스스로를 표현했던 다윗이지만 특별히 한 가지만큼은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스스로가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저도 다윗처럼 이렇게 자랑할 수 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우리 기둥교회 노래 잘하는 자입니다. 네, <laughs> 네, 당황하셨죠? 네. 네, 왜 그러냐면 제가 설교하다가 뜬금없이 찬양을 하나 부르려고 해서 그래요. 네, 사모님 반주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뉴욕 기둥교회 오기 전에 소개 영상에 스스로를 작곡 꿈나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근데 이 작곡한 찬양을 한 곡도 안 부르고 가는 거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laughs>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갑자기 부르는 건 아니고요. 이 찬양의 가사가 바로 이 구절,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이걸 모티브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제목은 소년의 밤입니다. 이 노래 마지막 가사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를 넣었는데요. 이 잘하는 자라는 표현이 사실 노래로는 좀 어색해서 히브리어 문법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두 번 반복하면 그 강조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이제 가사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감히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따 이 노래 끝날 때 같이 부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같이 좀 불러주세요. 네, 저 처음이자 마지막 부탁이니까 좀 들어주세요. 네, 네, 제가 한번 따라 불러볼 테니까 따라해 주시면 돼요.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한번 들어보세요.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박자가 조금 어렵지만 멜로디는 쉽습니다. 한번 더 해볼게요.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이건데요, 놀랍게도 여러분 이거를 다들 하시더라고요. 네, 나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입을 열어서 해주세요. 시작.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아주 좋습니다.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아멘. 네, 아주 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 소년의 밤 찬양하겠습니다. 까만 밤 눈부신 별빛 아래 나 눈 감으면 들리는 부드러운 춤성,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어디서나 날 이끄시는 주님의 손, 주님의 손. 원수의 조롱도 영광의 노래로 비천한 목동도 존귀한 왕으로 소년의 밤부터 나 부른 이 노래, 마지막 눈 감을 날 나 부를 노래. 내 피난처 나의 요새, 내 피난처 나의 요새, 소년의 밤부터 날 이끈 이 노래, 마지막 눈 감을 날 나 부를 노래. 원수의 조롱도 영광의 노래로 비천한 목동도 존귀한 왕으로 소년의 밤부터 나 부른 이 노래, 마지막 눈 감을 날 나 부를 노래. 내 피난처 나의 요새, 내 피난처 나의 요새, 소년의 밤부터 날 이끈 이 노래, 마지막 눈 감을 날 나 부를 노래. 드디어 왔습니다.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이스라엘의 노래. 네, 좋습니다. 네. 노래하는 자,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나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노래하는 자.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금요 worship에 오시는 분들만 들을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습니다. 네. 다윗은요, 다른 것은 하나도 자랑하지 않았는데요, 이것만 자랑했습니다. 나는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 찬양하는 것만큼은 최고로 했다. 이스라엘의 어떤 사람에게도 뒤처지지 않았다. 그런데요, 다윗이 언제부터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성공한 다음에 했을까요? 모든 땅을 정복한 다음에 태평세대를 만든 후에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아닙니다. 다윗은요, 아무것도 없고요, 이룬 것도 없던 소년의 밤, 목동 시절부터 찬양을 불렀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순수한 찬양은 하나님과 첫사랑에 빠졌던 그 목동 시절부터 왕이 되어 모든 사역을 마치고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도 이어졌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헌신하시는 우리 남선교회 분들, 또 이 자리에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이시라면 다윗처럼 다 이 첫사랑의 노래를 가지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조금 유치하더라도, 남들 앞에 자랑할 만한 이야기가 아니더라도요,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잠겼던 첫사랑의 순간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게 없다면 어떻게 중년 남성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겠습니까? 다들 지금 술자리를 즐기러 가고 또 세상의 여러 가지들을 즐기러 가 있으시지, 왜 남선교회 회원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특송을 부르고 헌신을 하시겠습니까? 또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 다윗 이새의 아들, 내가 이룬 모든 것 주님이 세워주신 것이지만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하나님 찬양하는 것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던 자, 이 고백이 오늘 헌신하는 남선교회 모든 회원분들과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고 찬양하며 결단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